일단 첫 제품의 소재로 모이사나이트라는 다이아몬드 대용의 보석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모이사나이트는 광채가 다이아몬드와 비슷하거나 더 낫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모이사나이트를 강조하는 디자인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디자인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이 디자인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물론 디자인이 대중적이어서 중국 쇼핑몰이나 알리바바 일육팔팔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두 번째 디자인도 진짜 흔한 아주 대중적인 중국 스타일 디자인입니다. 이 또한 프레스로 찍어내는 방식이라 디자인이 단조롭기도 하고 중국 시장에 엄청나게 깔려있는 기본 디자인입니다. 그냥 저렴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런 몰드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 디자인은 그래도 앞에 디자인보다 디자인 요소가 좀 있네요. 그런데 디자인이 과거 디자인이고 대중적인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많이 보이기도 하고 알리나 테무 일육팔팔에서도 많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그래도 뒤에 구멍을 뚫어서 스톤에 빛이 투과될 수 있게 만들었네요. 이 디자인은 조금 더 색다르네요. 뒤에 큐빅도 많이 박혀있는데 귀걸이 뒤쪽 디자인을 만드는데 참고할 만합니다. 하지만 저렇게 큐빅을 굳이 박을 필요는 없고 저희는 모이사나이트라는 소재를 사용할 것이라 저런 구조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이사나이트를 강조하고자 하는 저희 목적과는 맞지 않습니다. 이 꽃무늬 디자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 디자인도 중국에 엄청 유통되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이 이뻐서도 그렇지만 중국 공장에서 저런 디자인을 찍어낼 때 몇만 개를 찍어내서 원가를 낮추기 때문에 이쁘면서도 흔한 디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디자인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인터넷에 조금만 찾아봐도 비슷한 디자인이 많아서 디자인 차별성이 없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참고로 이 디자인은 테무에서 산 건데 나쁘지 않네요. 다만 진짜 실버 구십이 점 오 함량인지 도금은 문제가 없는지 그게 찜찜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뜯어봤습니다. 딱히 별건 없지만 왠지 한번 뜯어보고 싶었습니다. 이런저런 디자인을 참고해서 앞으로 만들 첫 디자인을 스케치해보겠습니다. 제가 공대 출신이라 그림을 잘 못 그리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일단 디자인 포인트는 모이사나이트를 최대한 살리는 디자인으로 하려고 합니다. 일단 모이사나이트를 그려보겠습니다. 모이사나이트가 빛이 투과되면서 이쁜 광채를 내기 때문에 최대한 모이사나이트를 가리지 않는 디자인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이사나이트를 감싸는 몰드의 두께도 최대한 얇게 하고 모이사나이트가 외부에서 많이 보이게 디자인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귀걸이 뒷부분 역시 빛이 투과될 수 있도록 귀걸이 뒤가 막힌 구조가 아닌 뚫려있는 구조로 디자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모이사나이트의 광채가 더 빛날 것 같습니다. 이 디자인의 핵심은 모이사나이트 자체만 최대한 강조하는 본질에 충실한 디자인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 모이사나이트를 잡아주는 prong은 네 개로 하려고 합니다. prong을 여섯 개로 할까 고민도 했지만 모이사나이트를 정면에서 볼 때 최대한 가리지 않고 보이게 하고 싶어서 사 prong으로 결정하였습니다. 누군가 사 prong보다는 육 prong이 stone이 빠지지 않아서 좋다고 하는데 사 prong도 잘 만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생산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사 prong으로 만들고 모이사나이트가 더 보이게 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직접 공장을 방문해서 샘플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샘플이 나오면 그때 다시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